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애널리스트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더리움 방금 전에 하나 더 샀어요. 여기에서 매수가 또 들어가긴 했는데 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와, 몰랐는데 이거 수수료가 대박이네요. <laughs> 제가 오늘 하루에 12달러를 벌었습니다. 어우, 100달러 가지고 12달러를 벌면 잘했죠. 예, 뭐 요래 요래 먹고 그렇게 벌립니다. 예, 뺏겨 먹기 좀 열심히 참 잘했는데 제가 지금 107달러가 있어요. <laughs> 이거 잠깐 볼까요? 여기 들어와서 orders에 보면 futures order. 그러면 제가 오늘 매매를 했던 히스토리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와, 수수료를 보는데 수수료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 트레이드 히스토리. 여기 보면 이렇게 fee가 나오잖아요. 비용. 와, 제가 오늘 매매를 해서 뭐 번 게 2.45달러, 7.4달러, 1.49달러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벌었잖아요. 이게 계속 번긴 번 건데 거기에 수수료가 이만큼씩 나가요. 수수료에 눌려 죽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12달러를 벌었는데 근데 6달러가 <laughs> 수수료로 나갔습니다. 와우. 그래서 좀 찾아봤더니 매매를 할 때 시장가로 전 매수를 해봤거든요. 마켓이라고 시장가 매수를 주로 했었었는데 시장가로 매수를 하면 안 되네요. 그럼 수수료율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지정가 limit로 들어가서 지정가 매수를 해야 수수료가 싸다라는 군요. 수수료에 눌려 죽겠어요. 그리고 저런 것들도 있더군요. 지금 USDT로 매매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를 BNB 코인으로 매매를 했을 때 25 할인한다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실험하기 위해서 일단 매수 들어왔고요. 이거는 제가 직접 제 통장에 꽂히는 수익이 아니네요. 여기 수수료까지 계산이 돼서 나와야 되는데 그거 설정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일단 매수를 할 때마다 1달러 나가고요. 매도할 때마다 1달러 나갑니다. 그러니까 매수 매도했다 그러면 2달러는 나간다고 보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100달러가 기본 자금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매수할 때 1% 나가고요. 매도할 때 1% 나갑니다. 물론 레버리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거나 수수료가 꽤 많이 나가네요. 그러면 제가 먹을 수 있는 걸 이거 최소한 3달러 이상은, 3% 이상은 갖고 가야 수익이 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야, 장난 아닌데요. 그죠? <laughs> 그래서 일단 BNB 코인으로 갈아타고 수수료율을 어떻게 조정을 좀 하긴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마켓으로 매매를 하지 말고 무조건 limit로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점 강조를 하고 싶군요. 이거 지금 또 매수 또 들어왔잖아요. 보면 지금 5분봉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롱 포지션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데일리로 들어갔을 때 지금 여기 라인을 넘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체크를 해봐야 된다 그랬죠. 이 라인이 굉장히 historical한 라인이기 때문이죠. 최고점, 최고점, 최고점. 그랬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넘어선다라는 것은 새로운 추세로 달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넘을지 안 넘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실패하더라도 완전 나락으로 갈 가능성은 좀 적어 보입니다. 거기에 stochastic daily가 어때요? 상방향으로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노려볼만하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 4시간 봉에서 보면 지금 현재 고점 라인 돌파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횡보 조금 하다가 강하게 튀어줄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밀리더라도 여기에서 지지 라인을 밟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롱 포지션 들어갔다가 물리더라도 반등 포지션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롱 포지션이 좀 더 안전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 일봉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상승 이후에 횡보세, 그러면 박스권이 그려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 15분 차트에서는 지금 박스권이 나왔죠? 박스권 저점 일단 롱 포지션 한번 잡아볼 거고요. 만약에 이 라인을 깨고 밑으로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최저 라인 5분봉으로 보면 이 라인을 하방향으로 깨는 라인에서 숏 포지션을 잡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롱 잡았고 여기서 숏 잡으면은 여기에 내가 가지고 있던 손해만큼 쌓여 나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양방향 포지션으로 잡아서 손해를 제한시키고 눈치 보고 있다가 내려와서 바닥 잡혔다 싶을 때 숏 포지션을 정리를 하고 거기 밑에서 롱 포지션을 한 번 더 매수를 하게 되면 평단가도 떨어지고 어느 정도 제가 실수를 했던 부분들이 만회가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일단 안전장치는 그런 식으로 한번 마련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박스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박스권 바닥 구간에서 튕겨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면 여기서 롱 포지션 잡고 적당히 먹어볼 만한 자리가 나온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아까 여기 라인이었잖아요. 지금도 쌍바닥 잡았으니까 여기 라인 한번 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06에다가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3906 여기에다가 한번 걸어볼 거고요. 이거 매매 타입이 마켓으로 돼 있네. 마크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녀석이 밑으로 빠지게 되면 여기죠. 3884 라인을 하단으로 이탈하게 되면 그때는 숏 포지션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어디예요? 3884, 3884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여전히 20% 100배 20% 이렇게 해서 셀 포지션으로. 이거 예약 걸어오는 거 맞죠? <laughs> 아, stop price, price. 아, 조건 발동 가격이 여기니까 884 이렇게 하면은 스탑 프라이스에서 조건 발동이 걸리고 프라이스로 매수가 나간다. 뭐가? 셀 포지션이. 이런 식으로 걸어놓고 대응을 해보고 쉬고 있어 보도록 하죠. 만약에 이게 팔리게 되면 그때는 지금 오더 들어가 있는 걸 여기죠. Open orders. 여기 지금 두 가지 조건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 조건을 없애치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건 달성이 되면 수익을 먹는 거고, 조건 달성이 안 되고 제 예상과 다르게 완전히 훅 빠져버리면 그때는 손해를 고정시키면서 다음 타이밍을 노려보는 그런 전략을 사용해 보면 매수 들어갔고요. 지금 scalping으로 저도 매매를 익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이렇게 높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 포지션에서 잘게 잘게 먹어가는 모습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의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도 매매 타이밍 함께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영상 하단에 영상 설명란 보시면 저희 채팅방 들어오는 주소 나와 있으니까 클릭하시고 저희 채팅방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가 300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링크 안 되시는 분들은 010-8132-7765 이쪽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저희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와 함께 매매 타이밍 한번 scalping으로 짧게 짧게 먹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매일매일 3% 누적 수익을 쌓아가는 걸 목표로 갖고 가고 있고, 오늘은 12% 수익을 봤는데 실제로 쌓인 수익을 보니까 7%밖에 쌓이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수수료 개선하는 부분도 다 개선을 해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방금 전에 수익 났던 거 아까 매수했었잖아요. 그거 매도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6달러를 벌었습니다. 근데 우와, <laughs> 살 때 수수료가 1달러가 나가고요. 팔 때 수수료가 1.07달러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6달러를 벌었는데 2달러가 수수료로 나간 거예요. 4달러 번 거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아무튼 일단 정리는 했습니다. 어디서 정리를 했냐면, 예, 이렇게요. 아까 여기서 매수 들어갔고요. 여기서 매수 들어갔고요. 여기서 매도 나갔습니다. 물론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건 알지만 안전하게 요 박스권만 먹으려고 들어갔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거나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지금 내가 <laughs> 오씨, 6달러 먹었는데 2달러가 수수료. 오늘 12달러를 먹었는데 이건 빼고 오늘 그러면 토탈 18달러를 먹었죠. 근데 여기서 수수료가 5.8달러가 나갔거든요. 여기서 2달러 나갔으면 8달러가, 18달러를 먹었는데 8달러가 수수료예요 지금. 이건 뭔가 많이 잘못됐다. 요거는 어떻게 개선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BNB로 빨리 바꾸고 머리 좀 쓰고 다른 자료들도 찾아와서 수수료를 낮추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칠게요.